국가보훈부가 한 카페 아르바이트생을 찾아 나섰습니다. 무슨 이유일까요? 국가보훈부 페이스북에 국가보훈부가 사람을 찾습니다. 노원 중계 모 카페에서 음료를 주문한 육군 장병에게 나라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문구를 적어주신 직원분을 찾습니다라는 공지글이 올라왔습니다. 이번엔 국가보훈부가 감사를 전하고 싶다며 본인 혹은 아시는 분은 국가보훈부 페이스북 메시지로 보내달라고 했는데요. 박민식 보훈부 장관도 페이스북을 통해 보훈부 장관으로서 이런 아름다운 선행을 베푼 분에게 머리 숙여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다며 이 아르바이트생을 찾는 이유는 국가보훈부가 추구하고자 하는 보훈 문화가 바로 이런 것이기 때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자신을 말년병장이라 소개한 A씨는 부대 외출 당시 서울의 한 카페 매장을 찾아 음료를 구매했는데 플라스틱 뚜껑에 나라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글이 적힌 것을 포착해 제보한 바 있었죠. A씨는 대한민국 육군 용사로서 누군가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전달받은 것을, 아직 세상은 넓고 따뜻하다는 것을 한 문장에서 위로를 함께 받아갔다라고 전했습니다.